야, 너 뭐 한 거야? 아니, 산타 할아버지 인형을 왜 갖고 왔어? 어? 왜 갖고 왔어? <laughs> 저거 왜? 그걸 안으로. <gasps> 이게 지금 베란다에 있던 건데, 아니, catio에 있던 건데, 갑자기 얘가 그 catio에서 <laughs> 갖고 들어왔어요. 산타 할아버지랑 같이 자려나 봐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어머. 왔는데 밤이라고 제가 문을 다 닫고 지금 이렇게만 열어놨거든요, 밑에. 여기에 물고 쑥 들어오는 거야. 레오야, 산타 할아버지랑 같이 잘 거야? 오늘은? 그걸 뜯으려고 그러지? 물어 뜯는 소리가 나. 어디서. 어쩌려고 그래. 어, 어떻게 할 건데? 할아버지 어떻게 할 건데? 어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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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보자. 할아버지, 괜찮으세요? 할아버지? 산타 할아버지? 어디 아픈 거 아니죠? <laughs> 레오가, 레오가 손 다 뜯어놨잖아. 아, 진짜 이거 동심 파괴야. 너 너무 너무한 거 아니냐? 너무 잔인하잖아, 레오야. 손 <laughs> 아니, 좋아서 애착 인형 갖고 온 줄 알았더니 산타 할아버지를 구석에다 몰아놓고 뜯어버리려고 갖고 왔네. 이거 뭐야? 다 뜯겼잖아, 할아버지가. 어? 이렇게 다 뜯으려고 갖고 온 거야? 거침없다. 오우. 차저, 충전기, 어, 가방이네요. 배터리.
여지없이 우리 레오, 막내 레오가 검사하러 왔습니다. 상자 말고 물건을 좀 봐주면 안 돼? <laughs> 역시 고양이입니다. <laughs> 저기요. 이거는 좀 이따 담을 때 쓰고, 이거 배터리가 얼마나 남아 있는지 모르겠네. 처음 출고됐을 때. 와, 배터리가 근데 좀 무겁다. 충전기 보소. 솔직히 배터리가 엄청 무겁네. 자, 충전 뭐 넣는 거야 뭐 그냥 딱 끼면 되고. 아, 오. 지금 배터리가 충전이 돼서 왔어요. 세 칸이네. 음, 바로 쓸 수 있겠다. 오케이. 이리 와봐, 지금. 우리 소점이. 아이고. 그래, 이제 시끄러울 거야, 소점아. 아, 어, 발 어떡하냐. 어떻게 다친 거야, 발을? 처음 일 단, 이 단, 삼 단, 일 단. 음, 일 단은 시끄럽지 않은데 괜찮네. 왜 그래, 왜 그래? 이 단. 오.
까꿍.
이 어깨끈. 어깨끈을 이렇게 하고 손만 그냥 이렇게 하니까 편해요. 어, 좀 힘이 좀 덜 들어요. 아, 실은 오늘 해보려고 하는 게 있어요. 뭐냐면 제가 여기 차고지로 쓰는 천막인데 천막이 지금 많이 망가졌거든요. 그래서 그 위에 다른 천막을 얹을 건데 이걸로 먼지랑 물기를 조금 치우려고 합니다. 오 단. 어, 파워가 엄청 세서 제가 약간 뒤로 밀, 밀리려고 그래요.
얼음. 제가 쓰기에는 어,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골에서 기본적인 걸로 쓰기에는 진짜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후기를 보니까 그렇게 오래 쓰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페어 배터리를 하나를 구입을 해서 쓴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그리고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 단이나 이 단 이 정도면은 쓸 수가 있으니까 그 배터리가 그렇게 빨리 닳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음. 이제 눈 오는 날 눈이 얼마나 잘 쓸리는지 볼게요. <laughs> 오늘 바람 안 불어서 천만다행. 오늘 바람 불었으면 못했어요. 아, 가운데 줄을 달 걸 그랬어요. 어렵네. 과연? 위에 올라오기가. 이런 데가 이제 빼쳐 나와가지고.
이렇게 끝에 머리마다 밑에 원래 이렇게 치마처럼 쭉 기둥을 감싸고 있는 그 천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천막을 위로 이렇게 할 거예요. 그러면 좀 괜찮아요.
한 번도 말씀 안 드렸었죠? 생계를 위해 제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말이에요. 친환경 zero waste shop 운영하다 빚만 지고 문 닫은 지 이 년 되었어요. 그리고 이 일을 시작한 건 일 년 되었고요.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속 이 일을 하게 되어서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려요. 사 세에서 칠 세 아이들 영어로 뮤지컬 수업하고 있어요. 두 달의 교육기간을 거치고 일 년 동안의 시행착오를 차근히 겪으며 내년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또 해보려고요. 이십 년의 해외 생활이 이 일을 시작할 수 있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. 과거의 나에게 감사하며 앞으로 잘해볼게요.
아, 배터리를 빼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배터리가 무거워서. Not bad. 셋이 지금 환기시킨다고 문 열었는데 다 올라와 있어요.
<laughs> 귀엽네. 우연히 밖을 내다보는데 엄마가 아직 덮어놓은 화분에 시옥공주님이 들어가서 <laughs> 누워 있었어요. 아, 너무 귀엽네. 아유, 어떻게 해서든지 따뜻하게 있으면 나는 기분이 좋지. 이뻐라.